오늘은 마른 모형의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모공에 끼지 않고 무너짐 없이 오래가는 베이스를 연출해 줄게요. 눈썹은 어, 각을 살리지 않고 좀 부드러워 보일 수 있도록 이 아이라인 부분의 가장 안쪽 부분에 이 붓펜 타입의 리퀴드 타입의 라이너를 한 번 더 사용해 주는 거예요. 이 부분도 한 번 더 선명하게 할게요. 안녕하세요. 지베르니 임프레션 메이크업 룩과 함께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오길주입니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얼굴형과 특징에 맞는 메이크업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오늘은 마른 모형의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그 매력을 더할 수 있는 팁 가득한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각이 주는 고급스럽고 매혹적인 인상을 살리면서 이목구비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파티 주인공 메이크업, 다양한 메이크업 팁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파운데이션 전 단계에서 피부 톤을 up시켜주는 톤데이션 바를게요. 전체적으로 얇고 고르게 빠르게 펴발라주세요. 목톤도 연결해주세요. 지베르니 고밀착 시그니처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그리고 이십이 호를 믹스해서 피부 표현을 해볼게요. 쫀쫀하고 밀착감 있는 피부결을 살리기 위해 고밀착, 고지속, 고커버가 되는 고밀착 시그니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줄게요. 짝꿍템으로 나온 밀착 마스터 브러쉬로 가볍게 쓱쓱 발라줄게요. 촘촘한 브러쉬 모로 빠르고 예쁘게 모공에 끼지 않고 무너짐 없이 오래가는 베이스를 연출해 줄게요. 다음은 지베르니 밀착 커버 컨실러를 사용해서 피부 결을 조금 더 깨끗해 보이게 커버를 해볼게요. 컨실러는 텍스처가 다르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표현하면 안 돼요. 그래서 손등에 충분히 양을 조절을 해서 필요한 부분만 커버를 해보세요. 코 밑에 약간 울긋불긋한 부분도 꼭 한번 터치를 해주세요. 지베르니 밀착 세팅 팩트를 사용해서 잘 번질 수 있는 눈 주변이나 코 주변, 그리고 유분기가 많이 나는 T존 부위를 살짝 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세팅 팩트로 가볍게 눌러준 다음에 밀착 세팅 픽서를 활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해둔 걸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은 아이브로우를 할 건데요. 아이브로우 펜슬을 이용하기 전에 아이섀도우를 활용해서 눈썹을 좀 채워준 다음에 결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어, 각을 살리지 않고 좀 부드러워 보일 수 있도록 그려주는 게 좋아요. 지베르니에서 곧 출시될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아까 섀도우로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음, 너무 꽉 채워서 그리지 말고 필요한 부분만 한 올 한 올 그리듯이 터치해주세요. 덧발라도 자연스러운 발색이 포인트인 제품이라서 브로우 그리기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할 건데요. 헤어톤보다 어, 조금 붉은기가 도는 브로우 카라를 활용해 볼게요.
이 브러쉬의 솔이 굉장히 얇아서 정교하게 브로우 카라를 할 수 있는데요. 가늘고 좀 짧은 이 눈썹도 이 브로우 카라를 활용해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눈썹 앞부분은 살짝 결을 세워서 해주시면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지베르니에서 곧 출시될 이 팔레트로 아이 섀도우를 해줄게요. 오늘 파티 메이크업답게 좀 음영감 있는 메이크업을 연출을 하려고 하는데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큰 효과를 줄 수 있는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눈의 길이를 더 길어 보이게 윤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음은 포인트 섀도우로 좀 음영감 있는 눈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어, 아이 팔레트 공이 호의 사 번, 공일 호의 오 번을 같이 믹스를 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듯이 음영을 줄 거예요. 눈매에 따라서 이만큼 발색을 해준 다음에 이 경계 부분을 한번 터치를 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 아까 사용했던 이 호의 오 번 섀도우로 한 번 더 라인 윗부분에 또렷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 호의 사 번 섀도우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 부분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여기 눈매 부분을 연결을 해줄게요. 눈매를 만든 다음에 조금 더 선명하고 더 깊이 있어 보이려면 이 아이라인 부분의 가장 안쪽 부분에 이 붓펜 타입의 리퀴드 타입의 라이너를 한 번 더 사용해 주는 거예요. 미세한 차이지만 어, 조금 더 선명하고 또렷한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 픽싱력이 좋아 속눈썹 처짐이 없는 밀착 픽싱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 컬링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오십 시간이나 컬링이 유지되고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속눈썹을 컬링해줘서 과하지 않지만 또렷함이 살아있는 속눈썹을 만들어준답니다. 이렇게 깊이 있는 눈매를 완성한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 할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펜슬을 가지고 눈매를 다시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앞머리 부분도 한 번 더 선명하게 할게요. 이렇게 언더 점막까지 채운 다음에 아까 처음에 사용했던 포인트 섀도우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줄게요. 이렇게 어, 깊이 있는 눈매를 완성한 다음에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글리터를 어, 눈두덩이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에 얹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줄게요. 이 상태에서 언더 부분은 골드빛 글리터로 좀 더 고혹적인 느낌을 더해줄게요. 다음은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블러셔는 아까 아이 메이크업에서 사용했던 섀도우 제품이에요. 고혹적인 느낌을 살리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그냥 귀여운 느낌의 블러셔보다는 느낌 있는 블러셔를 해줄게요. 다음은 어, 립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모델분의 입술이 좀 얇은 편이어서 색감은 조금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볼륨감 있는 립을 연출해 볼게요.
모델분이랑 좋은 시간 가져서 너무 좋았고요. 또 지베르니랑 이렇게 함께 작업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